당신은 방사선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우리의 생활 주변에는 실로 많은 방사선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생활 주변 방사선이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생활 주변 방사선은 토양 또는 암석에 함유돼 방출되는 지각 방사선, 우주에서 오는 우주 방사선, 그리고 제품 또는 재활용 고철에 포함된 방사성 물질에서 방출되는 방사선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생활 주변 방사선이 인체에 미치는 영향은 미미하지만 불필요한 방사능으로부터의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 정부는 이천십이 년부터 생활주변 방사선 안전관리법을 시행했습니다. 생활주변 방사선 안전관리법이란 제품 생산 공정에서 나오는 부산물 관리, 가공 제품의 안정성 관리, 비교적 우주 방사선에 노출되기 쉬운 승무원들과 항공사 직원들의 연간 선량 한도를 초과하지 않도록 규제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의 물건이 들어오는 공항이나 항구에 방사선 감지기를 설치하여 방사성 물질이 국내로 들어올 수 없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방사선은 우리의 관리가 없어서는 안 될 해로운 존재일까요? 방사선은 관리가 필요한 것은 맞지만 사실 우리에게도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농업 분야의 품종 연구, 의료 분야의 씨티 및 엑스레이, 고고학 분야의 연대 측정, 이외에도 많은 분야에 도움이 되고 있는 방사선, 이젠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입니다.